부산의 한 경찰 지구대로 차량 한 대가 들어옵니다. 차량에서 운전자가 내리더니 화단으로 향하는데요. 뭘 하나 싶었더니 노상방뇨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모습 경찰이 나와서 모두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그런데 이 운전자 경찰에게 체포됐습니다. 체포된 이유는 노상방뇨가 아니었습니다.
나가가지고 예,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이렇게 물으니까 예, 술 냄새도 풍기고 좀 이상해가지고 뭐 본인은 뭐 대리를 부르려고 <laughs> 여기 왔다 뭐 이렇게 엉뚱한 얘기를 계속 해가지고 아주 이렇게 추궁하고 씨씨티비 확보해가지고 이렇게 예, 검거한 그런 내용입니다.
음주운전이었고 들어간 곳이 경찰서 지구대였고 마침 경찰이 다 보고 있었고 그냥 음주로 현장범으로 체포되는 거죠.
네, 정말 황당하죠. 차를 주차하고 황급히 내려서 화단으로 다가가더니 노상방뇨를 한 겁니다. 근데 이 화단이요, 다른 곳에 있는 화단도 아니고 부산에 있는 한 경찰서 지구대, 지구대 옆에 있는 이 화단인 거죠. 당연히 이 상황을 보고 있던 이 경찰은 나와서 무슨 일이시냐 하니까 막 어, 말을 막 더듬으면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
<laughs> 네.
그러면서 이제 대리운전을 부르고 기다리고 있었다. 그래서 집에 가려던 참이었다 했는데 씨씨티비 확인해 보니까 여기까지 운전해 온 거 바로 들통났습니다. 혈중 알코올 농도 확인해 보니까요, 면허 취소 수준이었다고 하는데 이런 행동 절대 해서 안 되겠죠.
네.